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다좋아육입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요 앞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요. 뭔가 <laughs> 요즘 색감이 조금씩 예뻐지고 있답니다. 뭘까요? <laughs> 둥근잎 비취후리데. 네, 둥근잎 비취후리데. 요 아이 갖다 놓은 지 거의 한 8, 9개월 아니면 1년 됐나요? <laughs> 그랬는데 요거 제가 9cm 화분인가 10.5 10.5cm 화분이고요. 갖다 놓은 지 좀 오래됐어요. 그리고 매달아 놨더니 이렇게 색깔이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지난주서부터 아, 너 좀 소개 좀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예, 이번에 뒤로 밀렸다가 이제서 <laughs> 이제 조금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예쁘게. 예, 그래서 요거 아이 갖다 놓고 제가 얼마 전에 대품 둥근잎 비취후리데 철화 풀린 대품을 시집을 보냈어요. 멀리 시집을 보내고 났더니 아, 그게 있다가 없으니까 조금 <laughs> 허전한 그런 것도 있어요. 요거요. 둥근잎 비취후리데 꽃대예요. 꽃대인데 요거 잘라줘야 되는데 꽃 보고 자를까 싶어서 그냥 놔뒀어요. 아, 자르기가, 아, 근데 영양분을 뺏겨서 자르고도 싶은데 꽃이 예쁘니까 그래서 요거 하나만 꽃대를 올렸길래 그냥 요거는 꽃 좀 보자 하고 요렇게 해놨고요. 요거는 육두네요. 그래서 적심군생이에요. 적심하지 않으면 요런 군생이 안 만들어지고요. 화분은 10.5cm에 있어요. 요거는 꽃대 있는 거라서 제가 따로 빼놨었고요. 요거 이렇게 보니까 색감이 이제 핑크핑크하고 약간 노르스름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엮인 게 철화처럼 이렇게 엮였어요. 목대도 철화로 갔네요. 목대도 여기 철화로다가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철화돼 있고 요 앞에는 삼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요 아이는 조금 얼굴이 5두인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아마 얼굴이 제일 작은 것 같고요. 요런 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갖거나 이제 아니면 제가 가질 듯. <laughs> 제가 <laughs> 마지막까지 제가 갖고 있을 듯 해요. 이렇게 두수가 조금 이런 건 더 많고 밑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10.5cm 화분에 이렇게 있고요. 제가 갖다 놓은 지가 오래돼 가지고 여기도 철화로 가고 있네요. 철화로 가고 있고 예전에 제가 판매했던 거는 여기도 철화로 가고 있어요. 여기도 목대가 철화로 이렇게 예, 철화로 가고 있어서 풍성하고요. 그래서 보통 한 5도 6도 이렇게 되고 더 많은 거는 7, 8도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놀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둥근잎 비취후리대는 더 노르스름하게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된 수형도 있고요. 요 아이는 조금 물이 좀 덜 들었어요. 근데 얼굴은 더 많습니다. 어디에 놓여 있느냐에 따라서 색감은 물 드는 과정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큰 거는 대품은 시집 보내고 요 하나 <laughs> 가지고 있어요. 요거 하나 목대 이렇게 위로 쭉 뻗어 가지고 이렇게 이게 자연군생인지 아니면 이것도 적심인지 모르겠어요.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요거 이렇게 수형 요런 둥근잎 비취후리대 있고요. 저 위에 있는 애들 볼까요? 아, 예뻐요. <laughs> 나만 예쁜가요? <laughs> 나만 예쁜가? 나만 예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요런 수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예쁘네요. 요 아이도 이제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느낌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요런 거는 조금 물이 덜 들었고 요런 거는 이제 물이 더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둥근잎 비취후리대 요거 지금 적심 자국이 보이잖아요. 요 위에까지 묻어주면 안 보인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적심하지 않으면 군생이 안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철화로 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의 둥근잎 비취후리대가 있다고 일요일날 영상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영상에 올려드리기 전에 제가 한번 점검하고 하엽도 떼고 여러분들의 하엽 띄는 재미를 제가 좀 뺏었습니다. <laughs> 아, 전에도 제거를 해놨기 때문에 하엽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이 아이는 큰 얼굴 하나 사이로다가 이렇게 뺑 돌아서 이렇게 수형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10.5cm 화분에 있는 둥근잎 비취후리대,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이 아이 지금 입고시킨 거는 아니에요. 지금 입고시키면 이런 색감이 안 나타납니다. 아, 농장에서는 빨리 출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색감은 안 나타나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둥근잎 비취후리대 잎장도 짤뚱해졌고요. 색감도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받으셔서 제가 건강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그냥 힐링하시고 더 색감만 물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를 자주 하는 이유, 아이들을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여러분들이 받으셨을 때 아, 건강하고 예쁜 다육이 보내줘서 고맙다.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들이 저는 참 많거든요. 제가 애쓴 만큼 아이들이 또 건강해지니까 저도 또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이렇게 둥근잎 비취후리데 이렇게 입고 된 거 아니고 전에서부터 갖고 있던 애라, 그래서 일단은 요거 일요일날 판매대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고요. 아, 이제는 예뻐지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 편하게 쉬시고 계시는데 <laughs> 저는 또 제 일이라 그래서 둥근잎 비취후리데 소개시켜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